네, 중구청이 내년도 예산안 5,764억 원을 편성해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올해 예산 대비 소폭 증가한 규모인데 대내외 어려운 상황이 반영된 결과라고 중구는 밝혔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중구청이 편성한 내년도 예산 규모는 5,764억 원. 올해 본예산 대비 0.13% 증가에 그쳤고 이 중 일반 회계 규모는 부동산 경기 악화 등 경제 상황에 반영돼 오히려 3억 원이 감소했습니다. 내년도 예산안 가운데 복지 건강 분야는 올해 대비 11% 증가한 1,750억 원입니다. 여기에는 65세 이상 취약계층에게 지급되는 어르신 영양더하기 사업 175억 원과 이달부터 시작된 어르신 교통비 지원 52억 원도 포함됐습니다. 특히 서울시 참전 명예수당 대상이라 중구 보훈 예우수당을 받지 못했던 580여 명의 국가유공자에게 월 7만 원의 예우수당도 지급됩니다. 출산과 돌봄, 교육 예산은 713억 원 규모. 특히 올해 넷째 아이까지 총 1,000만 원을 지원하는 출산 양육 지원 사업에 19억 원이 편성됐고 방과 후 활동 프로그램과 모든 아이 돌봄 등에 각각 28억 원과 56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 밖에도 오장동 재개발 정비계획 관련 4억 5천만 원과 명동 관광특구, 동대문 역사공원 주변 개발 관련 예산 등이 반영됐고 노인 일자리 확대에 116억 원, 전통시장 활성화에 58억여 원이 편성됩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중구의회 심의를 거쳐 다음 달 최종 확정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